안녕하세요. 패션과 라이프스타일 채널 Dada studio입니다. 오늘은 포인트가 될 만한 바지, 다시 말해서 바지 하나로 여러분의 fashion 감도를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바지를 추천해주는 컨텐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냥 티셔츠에 바지 하나 입었는데도 여러분의 fashion 감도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쿨한 바지들을 소개시켜 줄게요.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건 Bearded Kid의 spray printed denim pants. 그라운드 컬러는 보이는 것처럼 dark cream이라서 일반 크림진보다 좀 더 감도 있는 걸 찾는 분들에게 추천해주고 싶어요. 바지 형태는 5 pocket jean body고 자체 개발한 canton 버튼을 사용했고, fit은 보이는 것처럼 일자로 툭 떨어지는 fit이에요. 그래서 호불호가 없을 것 같다는 게 내 생각이고, 지금 공홈에서 10% 할인 받아서 가격은 한 13만원 정도니까 체크해봐요. 이놈은 우연히 수프림 2패널 데님 진 찾다가 찾은 꼼파뇨 절개 와이드 진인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다들 알 텐데 혹시 몰라서 말씀드리는 건데, 구글에서 사진 이미지로 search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찾았어요. 사진 이미지로 구글 search하면은 이미지랑 똑같은 거나 유사한 거 찾아주니까 아주 용이하게 쓸 수 있어요. 그거 알아두고, 그거 알아두면 좋을 거예요. 나도 그 기능으로 이 데님 찾았거든요. 가격은 6, 7만 원에 이 정도 느낌 나서 정말 뿌듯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추천합니다. 다만 여러분 중에 에이, 내가 입기에 너무 어린애들 룩이다 라고 하시는 분 계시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개인 의견 존중하지만 조심스럽게 정말 패션에 관심 있고 나이라는 틀 깨고 싶으시면 이런 것들도 과감하게 try해 보시는 거 좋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가격도 괜찮으니까 도전해 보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 오늘 지금 찍고 있는데 저분이 저렇게 입고 있네. 저거 봐요. 이런 게 계속 보이네. 진짜로. 희한하게. 그렇죠? 내가 찍고 있는데 바로 앞에 있어. 이것도 대박이다. 쿠키 영상. 이번엔 Namer Clothing의 double knee pants인데 ripstop과 herringbone 두 가지 원단으로 tone in tone 배색으로 만들어진 workwear 형태의 double knee pants예요. Ripstop 부분 재직에서 나타나는 특유의 터치감, 이렇게 가로로 진 여기서 만져보면 도돌도돌하게 터치감이 느껴지거든요. 헤링본의 중량감, 그리고 여기 보이세요? Washing된 effect 이런 거 딱 한 번씩 washing 돼가지고 이런 빈티지스러운 effect가 바지가 되게 고급져 보여요. 그리고 헤링본의 중량감이 여름에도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weight인 것도 장점이에요.
Waist band에 elastic band가 있어서 활동성도 편한 데다가 그런 적당한 loose straight fit으로 호불호가 없을 fit인 것도 장점이에요. 그냥 기본 상의를 입어도 이 투톤 바지가 포인트가 되는 힙한 styling을 뽑을 수 있는 포인트 바지라고 생각해서 추천하는 거예요. 이놈은 BeardedKid의 painting one tuck 바지인데, 먼저 fit은 tuck이 깊게 들어가서 side view는 입체적으로 무릎까지 타고 내려간 fit감이 보이면서 앞에서 봤을 때는 또 통이 그다지 넓어 보이지 않는 게 이 바지의 특징이에요. 거기에 hand painting 디테일까지 넣은 포인트 chino 바지. White painting이 포인트라서 charcoal washed 모자와 티셔츠만 입었는데도 fashion statement가 되는 바지인 거죠. 가격은 11만원대. 쿨하게 입을 바지 찾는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또 다른 바지입니다. 이번엔 비슬로우 marble printed 데님 팬츠인데, 비슬로우가 은근히 바지 맛집인 거 아시죠? 가성비 데님 브랜드 중 하나예요. 지금 내가 입고 있는 건 loose straight 크림 데님에 이렇게 진흙이 묻은 것처럼, 내 눈엔 그렇게 보이거든요. 진흙이 묻은 것처럼 프린트된 아주 상남자 스타일의 프린트 데님으로 보여서 여러분께 추천합니다. 프린트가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상남자 스타일로 이렇게 거칠게 프린트된 게, 그게 여기 이 바지의 매력이에요. 그래서 내가 강추하는 건데, 이런 프린트 된 거 사실 오래 입거든요. 오늘 보여준 포인트 바지들 사실 한 시즌만 입고 말 그런 게 아니라 몇 시즌은 충분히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해 주는 거니까 그 부분 잘 알고 가격 range에서 자기한테 맞으면은 추천하는 거 한번 도전해 보는 거 강추해요. 자, 이렇게 오늘 총 5개 포인트 바지를 추천해 줬는데, 내 생각에는 가격도 적당한 데다가 몇 시즌은 꾸준히 입을 수 있는 포인트 바지라고 생각해서 추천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마음에 드는 놈 있으면은 한번 도전해 보는 거 추천해요. 그리고 입어보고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알았죠? 그럼 난 오늘도 범사범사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Peace out.